에? 라이트너들이 성으로 다가오고 있다. 잡아라. 에. 에. 야야야. 아. <laughs> 됐어! 아야, 왜 그러는데? 어? 몰아붙였다!
잠깐만!
헤헤헤, 불쌍한 라이트너 녀석들, 너희를 영원히 가둬놓으라는 명령을 받았다. 유감이군. 너희가 처형당하는 모습을 보고 싶었는데 말이야. <laughs>
참 멋진 인사법이네. 그치, 크리스? 영원히 가둔다니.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네. 어? 수지! 수지는 어디 있지? 크리스, 수지가 다치기 전에 찾아야 돼! 아니면 남이 다치기 전에. 탈출했을 만한 게 뭔가가 없을까?
안에 뭐가 있다고? 가져갈 수 있어? 가져갈 수 있네. 능력이 없다. 쟤랑 따로 있구나. 뭔 말?
나 너를 만나서 정말로 기뻤고.
야, 바보들아! 좀 조용히 못해! 집중 좀 하자!
수지야, 어딨어?
감옥이지 어디겠냐? 아무튼 진지하게 말해서 깜방 밖으로 나왔어. 가수를 잘 구슬려서 열쇠를 받았지.
정말? 대체 어떡해?
아, 쓰레기통으로 초대했어. 어쨌든 지금은 퍼즐 때문에 막혀있어.
좋았어! 풀어봐, 수지야!
난 퍼즐은 안 해서. 야, 그냥 여기서 랜서나 기다리는 건 어떨까? 여긴 걔네 집이잖아. 당연히 구하러 오겠지.
아니면 크리스랑 내가 퍼즐 푸는 걸 도와주는 건 어떨까?
너의 도움은 필요 없거든. 하지만 뭘 해야 하는지 큰 소리로 말한다면 말리진 않을게.
크리스, 수지한테 뭘 할지 말해줘.
그대로 해야 되나? 바꾸기. 좋아! 풀었다! 에? 대충 맞잖아! 그냥 열어줘! 잠으로 돌아간 것 같군. 됐어. 나 이제 내가 그림을 제대로 못 봤다. 미안하다. 좋아, 해냈다.
잘했어! 이제 우리 풀어줘!
그래, 그래. 열쇠 있어?
수지를 도와줘서 고마워, 크리스. 수지도 고마워하고 있어. 크리스, 수지가 걱정되는 거야?
그래.
심정이 어떻든 잠깐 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눈을 감고 지금 수지가 뭘 하고 있을지 생각해보자.
내가 수지가 되는 건가 본데? 좋아, 깜빵을 나와서 다음은 어디지? 오른쪽으로 가자. 아, 크리스! 뭐라고 했어? 안 들리네. 이쪽으로 가야겠어. 아, 막다른 길이군. 어? 랜서 목소리! 젠장, 또 이거냐? 크리스에게 돌아가서 물어봐야겠군. 그리고 확실하게. 랜서? 내가 직접 해야겠어. 오! 어?
알겠나? 놈들은 깜빵 안에 있어야 해. 라이트너 놈들은 탈출해서는 안 된단 말이지. 특히 보라색 녀석은. 랜서? 어! 수지? 여기서 뭐라는 거야? 랜서, 크리스랑 랄세이는 아직 갇혀있어. 나도 알아. 내가 병사들한테 너희를 가두라고 했어. 너희를 여기에 잡아두려고. 영원히. 랜서. 그럼 너 그렇게 우리를 없애버리려 한 거냐? 너랑 나는 한 팀인 줄 알았는데. 수지, 다 설명해 줄게. 됐어. 정말로 이제 됐어. 아무 말도 할 필요 없어. 나도 알겠어. 나도 알겠다고. 대체 누가 나랑 진짜로 친구가 되고 싶겠어? 수지야, 그런 게... 닥쳐. 하지만... 닥치라고! 랜서 말해! 뭐 대체 뭘 말하려고 했던 건지 모르겠지만 어서 설명해! 비켜라. 못 들었어? 당장 꺼져! 싫어! 내 말 제대로 못 들었냐? 난 분명히 경고했다. 그럼 아무 죄책감 없이 조각내서 짓뭉개주지! 야, 배신자의 최후가 궁금하지 않냐? 헐, 데미지 봐. 배신자는 박살나지. 야, 랜서 가만히 맞고만 있지 말고 뭔가 말을 하라고. 설명할 거 있다며 언제는. 당장 비키지 않으면 죽여버리겠어. 야, 진짜 죽겠는데. 알겠냐? 죽인다고. 체력 근데 엄청 많다. 어떡해, 랜서! 랜서! 막 버둥버둥 대고 있어. <laughs> 멍청아, 빗나갔잖아. 왜 랜서 말 안 해?
잠깐. 왜 반격을 안 하는 거야? 그래놓고 왜 때려 계속. 멈춰야지 너도 공격. 막 지금 다 피해가고 있어. 어떡해? <laughs> 그런다고 내가 꿈쩍할 것 같냐? 그냥 거기 가만히 서서 죽겠다고? 그래주면 나야 고맙지. 봐봐, 나 가만히 있어도 랜서가 일부러 공격을. 그래, 이제 됐어. 그렇게나 죽고 싶다면 죽어라. 어? 미스? 일부러 빗나가게 했나봐. 수지, 빗 맞췄잖아. 난 널 죽이고 싶진 않다고. 그냥 비켜줘. 그치만 수지, 내가 너희를 보내줬다간 너희는 우리 아빠랑 싸울 거고 그러면 서로 죽이게 될 거야. 그냥 여기에 있으면 아무도 안 다칠 거야. 그럼 난 네 아빠 죽이지 않을게. 약속해. 너희 아빠랑 그냥 대화로 해결해 볼게. 평화롭게 말이야. 그렇지만 아빤 그런 거 안 좋아할 텐데. 야, 랜서. 우린 팀이잖아. 어? 우린 무적이라고. 싸움이든 아니든. 그렇지? 그래! 네 말이 맞아! 한번 해보자고! 나도 도와줄게. 아빠한테 먼저 가서 분위기 띄워볼게. 좋아. 이제 좀 말이 통하네. 그럼 바로 갈게. 수지? 어? 우리 아직 친구지? 에? 물론. 물론이지. 너만 괜찮다면야. <sighs> 이따 보자. 어떻게 녀석 아빠랑 얘기를 해본담. 그래, 뭔가 방법이 있겠지.
이렇다는 거야, 알겠지, 크리스?
뭔 얘기한 거야? 안녕.
수지야! 우릴 구하러 와줬구나. 역시 수지 너에게도 영웅의 마음씨가 있을 줄 알았어.
그래, 그래, 그쯤 해라. 크리스와 랄세이가 파티에 합류했다.
세이브인가? 에? 기사가 원디로 바뀌었다고? 어허. 왼쪽으로 가볼까? 원래 왼쪽으로 가야 했던 거 아니야? 눈알이구나. 아, 잠깐만.
좋아, 이 리프트를 타면 나갈 수 있을 거야. 자, 좀 걸릴 것 같으니까 다들 편하게 있자.
야, 랄세. 랜선의 아빠 왕에 대해 알지?
그런데
그 사람을 만나면 우리가 꼭 해쳐야 할까?
수지야?
나야 물론 쳐부수는 건 일도 아니지만 너희가 그런 거랑 잘 안 맞으니까 너희는 막 베베자처럼 굽신대고 다니고 있잖아. 그래서 말인데 혹시 나도 한번 해볼까?
수지야, 행동을 하고 싶다는 거야?
어, 그런 거.
수지야, 함께 행동해준다면 정말 기쁠 거야. 우리가 곁에서 도와줄 테니 걱정 마. 혼자서 해보려고 애쓸 필요 없어.
그래, 알았어. 저기 랄세,
어?
너 아직 그 케이크 만들 생각 있어?
네가 그만 놀리면?
그래, 전 그렇다면야 뭐.
<laughs> 그럼 먹고 싶은 만큼 구워줄게.
내 배를 채울 수 있을지 두고 보자고, 친구. 크리스는 말을 1도 안 하네.
자, 다 왔다.
저기 크리스, 잠깐만. 생각을 좀 해봤는데 우리가 일을 좀 같이 하면 여기서 빠져나가는 것도 쉬워지겠지? 그러니까 다음에 싸울 때는 내가 뭘 할지 말해주면 그렇게 할게. 하지만 이상한 짓은 시키지 말라고. 그랬다간 하던 대로 도끼질이 나올 테니. 알겠어? 크리스, 부탁한다. 수지가 정말로 파티에 합류했다. 랄랄라. 세이브하는 곳 있네. 감옥으로 가는 엘리베이터. 과거 철창이 많은 지하실로 가는 엘리베이터로 알려짐. 다시 가면 다시 가지나? 에, 가지는구나. 우리 몇 층이야 여기가? 아, 갈 마음 없었어. 미안해. 이게 뭐 하는 곳인데? 아니야. 여기가 어디지? 아, 여기다. 우리 벽 까야 되거든. 벽 안에 벽이 더 있어서 굳이 부술 필요가 없나 보네. 1층이었나? 뭐 이렇게 쉽게 가지는 곳을 오랫동안 있었던 거야? 어머 깜짝아! 오지마! 예. 최상층으로 가는 엘리베이터. 누가 타고 내려오기 전까진 계속 최상층에 걸려있어. 안 가지네. 루딘 레인저. 칭찬하라고 시켜. 아, 진심이야. 우릴 죽이라는 녀석들한테 무슨 좋은 말을 해줘.
수지야, 칭찬이 어렵다면 이건 어떨까? 누군가 너한테 해줬으면 하는 말들을 들려주는 거야.
오늘은 햄 샌드위치를 원하는 만큼 만들어 먹어라. 다이아몬드라고? 저 칼이야? 깃털이야? 칼인가? 야, 큰일 날 뻔했네. 설득.
지쳤어. 각성된 건가? 쟤는. 얼굴 뭐야, 저 슬라임인가? 예? 아, 물음표로 가야 되나 보다. 여기는 아이템 얻는 용인가? 에? 평범한 재산 합법적으로 벌었다. 가족사진 같다. 침대를 죄다 팔아서 보물로 바꿨어. 등은 아프지만 기분 최고야.
아, 착한 라이트너 너희구나. 우와, 우리를 괴롭히던 짐승도 길들였구나.
짐승? 웬 짐승?
우와, 짐승한테 말도 가르쳤어? 여기 이 초코 다이아몬드 먹어.
초코 다이아몬드를 얻었다. 얻었다라고 되었네. 얻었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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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정인가? 벌레들이 감옥에서 기어나와 놀아볼 마음을 먹었군.
거기 누구야?
아! 어리석은 자들이요. 누구세요? 에? 나의 이름은 룰스카드. 그대들이 맞이할 최강의 숙적. 그대들이 이제까지 마주한 지적 난관을 가까스로 헤쳐왔을지 몰라도 그것들은 모두 나를 한참 밑도는 이들의 작품이었노라. 자, 이제 그대들이 상상조차 하지 못한 막강한 퍼즐을 맞이할 테니 발버둥 쳐라 벌레들아! 에? 이런 망할. 아하, 이상한 곳을 밀고 있었네. 아, 밑으로 내려갈 수 있다. 아! 자, 당신은 보물상자를 열었다! 안에는 클럽 샌드위치가 들어있다. 다행이네, 쉬워서. 로얄 플러시? 현재 사용 중이라고? 됐다! 올라갈 수 있어. 저 친구 자주 볼 것 같아.
아, 싫어.
수지야, 잘 못해도 괜찮아.
뭐? 그런 거 아니거든?
정말로?
진짜. 그래, 똑똑히 보여주지. 잘 봐. <clears throat> 아, 그러니까. 자주 좀 보자. <laughs> 에드하티는 어색해져서 떠났다. 야, 내 추파를 받으란 말이야! 하트가 깨져. 따따따. 예. 됐네요. 랄세가 하는 거나 보자고.
어쩔 수 없겠네. 하티, 너의 아름다움은 정말 초월적이야. 너의 머리칼은 마치 폭포수가... 잠깐, 혹시 그거 머리카락이 아닌가?
아,
아, 미안해! 가지 말아줘!
<laughs> 쉽진 않지? 예. 야, 크리스! 나 못한다고! 네가 직접 해! 당신은 달콤한 말을 했다. 적들은 완전히 매혹되었다. 뭐야, 크리스는 왜 저렇게 잘해? 달콤한 말을. 오른쪽에 뭐가 있는 거지? 궁금한데. 어? 하트방이다! 뭐야? 하티가 당신을 다정한 눈으로 본다. 하티에게 저지른 죄악이 씻겨 내려갔다. 하티가 보석을 다 팔아서 침대로 바꾼 모양이다. 엄청나게 잘 잔 것 같다. 침대인 것 같다. 여기서 쉴까? 어? 안 된다. 당신 침대가 아니다. 오케이, 됐다. 한 방에 됐다. 조심해! 이렇게 하고. 우와! 뭐야. 왜 그래? 아래에도 뭐 길 있나? 아래에도 길 있다. 아, 풀어야 돼. 또 그거다.
아하! 진정 저번에 그것이 나의 전력이라고 생각했나? 어림도 없지. 나의 진정한 힘을 똑똑히 맞이하도록 해라. 자, 나와라. 나의 궁극의 퍼즐. 절망에 떨어라. <laughs> 속았군, 벌레들. 그건 내 진짜 궁극의 퍼즐이 아니었다. 그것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최강의 퍼즐이 준비되어 있지.
볼 수 있을까요?
아니, 간다. 리리 깬 것 같아.